클락에 있는 그린 아시아라는 ATV에 왔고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사륜구동 오토바이로 산악은 가진 않나요? 산악 같은 데, 아, 강가 위주로 가고 그 클락에 여기 유명한 곳입니다. 핑이랑 하루랑 저랑 해서 긴 시간은 아닌데 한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한번 재밌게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파이팅! 파이팅! 원래 정확한 시간은 한 2시간 정도 코스고요. 가격은 1인 탑승 시 4,500페소, 그리고 2인 탑승 시 한 6,000페소 정도 합니다. 자, 하루랑 핑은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여자들이라. 또 핑은 꽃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꽃 좀 있으면 아주 그냥 다 지저분해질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필수로 헬멧이랑 고글을 좀 착용해야 될 것 같아요. 흙먼지들이 아마 많이 튈 거거든요. 자, 출발 전에 간단하게 매뉴얼 같습니다. 어떻게 타고 어떻게 뭐 작동하는지 이런 거를 좀 교육하는 것 같습니다. 요 영상 보고 바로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꼴찌로 가고 있고 여자 둘이서 저보다 다 앞장서서 가고 있어요. 자, 보통들이 아닙니다. 아, 막 빠르고 무섭지는 않은데 나름 참 재밌어요. 근데 좀 물이 많이 튀겨요. 여기 오신 분들은 옷을 좀 버릴 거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가자! Let's go! 오! 자, 잠깐 이제 정거장에 여기 뭐 약간 정류장 같거든요. 음료수도 팔고. 자, 그래서 핑이랑 지금 하루랑 여기 정거장에 왔습니다. Kamusta? Thank you. 하루 핑, funny this place.
Yeah, 재밌어요.
재밌어요? 오케이, very good. 오케이, thank you. Go go! 아, 잘 타요.
잘 타요, 다. 엎드려 없습니다. 생각보다 좀 빨라요. 미끄럽고요. 와, 저보다 더 앞장서서 가네요. Oh my God. 신났어요, 신났어. 근데 옷이 다 젖어요. 여기 물가를 많이 지나가다 보니까 옷들도 아마 다 젖고 신발이랑 아마 다 더러워졌을 겁니다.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나름 재밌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자, ATV를 끝나고요. 여기 어디냐면요, 클락에 있는 한카지노 앞에 있는 오키친이라는 한국 샤브샤브 집입니다. 여기 정말 재료도 신선하고 정말 맛있어요. 메뉴를 보시면 이렇게 뭐 소고기도 있고 돼지고기도 있고 해산물도 있는데 소고기 샤브샤브를 제일 많이 먹고요. 또 여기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샤브샤브 다 먹고 이 망고 빙수 꼭 먹어야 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신나게 오토바이 타고 왔더니 배도 많이 고프고, 아무튼 여기 정말 맛있는 집이거든요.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